이미 올해부터 아기 기저귀보다 성인용 기저귀가 더 많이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공포영화의 설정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오늘 대한민국이 마주한 잔인한 현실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한국의 멸망을 예고하며 인간보다 똑똑한 에이아이가 올해 중반이면 탄생할 것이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의사가 일 초 만에 대체되고 일자리 삼십 퍼센트가 증발하는 광경, 상상이나 가십니까? 더 소름 돋는 건 이천이십구 년에 벌어질 일입니다. 팔십억 명의 지능을 다 합쳐도 컴퓨터 한 대를 못 이기는 시대가 오면 우리가 알던 상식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머스크가 왜 한국을 향해 마지막 기회라는 단어를 꺼냈는지 그 숨겨진 진짜 이유를 알게 되면 오늘 밤 절대 잠들기 어려우실 겁니다. 지금 우리 곁에 와 있는 이 기괴한 변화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오늘 이 순간 일론 머스크가 다보스 포럼에서 던진 폭탄 선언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가 입을 열 때마다 테슬라 주가는 요동치고 비트코인은 들썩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차원이 다릅니다. 머스크가 우리 대한민국의 삼 년 뒤 모습을 구체적으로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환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늘 마감 기준 천사백사십일 원입니다. 작년 말 천사백칠십구 원까지 찍었던 악몽이 아직도 생생하시죠? 그런데 머스크는 말합니다. 환율은 껌종이에 불과하고 진짜 문제는 따로 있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풀어드릴 아홉 가지 예언을 들으시면 여러분의 통장과 아파트와 자녀의 미래가 모두 흔들릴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첫 번째 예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 안에 인간보다 똑똑한 인공지능이 탄생합니다. 머스크는 다보스에서 단호하게 못을 박았어요. 당초 예상보다 빠른 올해 중반이면 범용 인공지능 에이지아이가 등장한다고요. 여러분, 에이지아이가 뭔지 아십니까? 지금까지의 인공지능은 바둑이나 번역처럼 한 가지만 잘하는 바보 천재였습니다. 하지만 에이지아이는 사람처럼 모든 분야를 다 잘하는 만능 인재예요. 의사 시험을 상위 일 퍼센트로 통과하고 변호사 시험도 만점 가까이 받는 괴물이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평생 공부해서 쌓은 지식이 단 일 초 만에 복제되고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는 뜻입니다. 우리 김 과장님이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배운 노하우를 인공지능은 하룻밤 사이에 다 흡수해버려요. 지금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인 사천구백오십 포인트를 찍으며 잘 나가고 있지만 머스크는 경고합니다. 인공지능이 본격화되면 일자리 삼십 퍼센트가 증발한다고요? 머스크가 예고한 변화는 단순히 지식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노동, 그리고 매일 마주하는 식당의 풍경까지 완전히 뒤바꾸려 하고 있죠. 바로 이천이십구 년에 펼쳐질 믿기 힘든 광경들입니다. 머스크가 예고한 변화는 단순히 지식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노동, 그리고 매일 마주하는 식당의 풍경까지 완전히 뒤바꾸려 하고 있죠. 바로 이천이십구 년에 펼쳐질 믿기 힘든 광경들이죠. 두 번째 예언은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 인공지능 하나가 전 인류의 지능을 합친 것보다 똑똑해진다는 내용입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팔십억 명의 머리를 다 합쳐도 컴퓨터 한 대를 못 이긴다는 소리. 머스크는 이걸 두고 인공지능 연산 능력이 육 개월마다 열 배씩 증가한다고 설명했죠. 예전에 무어의 법칙이라고 십팔 개월마다 두 배씩 늘어난다던 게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육 개월에 열 배나 늘어나요. 기하급수적 성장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 박 사장님께서 식당을 운영하시는데 요즘 직원 구하기 참 힘드시죠? 최저임금도 오르고 사 대 보험도 들어줘야 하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 말이 되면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을 일반인도 살 수 있습니다. 가격은 자동차 한 대 값인 삼천만 원대까지 떨어질 거예요. 이 로봇은 이십사 시간 일하고 월급도 안 받고 퇴직금도 필요 없죠. 사장님 입장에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죠. 월급 사백만 원씩 주는 직원과 한 번 사면 십 년 쓰는 로봇 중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잠시 후 공개할 세 번째 예언을 모르면 지금까지 들은 내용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자산 가치가 완전히 뒤바뀌는 시나리오이기 때문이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예언은 의사라는 직업이 삼 년 안에 사라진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머스크는 최근 팟캐스트에서 아주 흥미로운 발언을 했어요. 삼 년 뒤면 옵티머스 로봇이 인간 외과 의사보다 수술을 더 잘한다고요. 지금 우리나라는 의대 가려고 재수나 삼수는 기본이죠. 부모님들은 자녀를 의대에 보내려고 수억 원을 쏟아붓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단호하게 말해요. 의대 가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다고요. 인공지능 의사가 전 세계 모든 의학 논문을 다 읽고 수백만 건의 수술 데이터를 학습해서 명의보다 백 배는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죠. 게다가 로봇 손은 떨리지도 않고 피곤해하지도 않아요. 밤을 새워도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머스크는 덧붙였습니다. 전 세계 누구나 지금 대통령이 받는 것보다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게 될 거라죠. 병원비가 거의 공짜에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 자녀들이 십 년 넘게 공부해서 의사 되는데 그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월급 받는 전문직의 시대가 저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직업이 사라지는 것보다 더 무서운 현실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존립 자체가 흔들리는 인구의 대재앙이죠. 하지만 직업이 사라지는 것보다 더 무서운 현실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존립 자체가 흔들리는 인구의 대재앙이죠. 네 번째 예언은 한국은 삼 세대 후 인구가 삼 퍼센트로 줄어든다는 내용입니다. 머스크가 우리나라를 직접 거명하며 아주 섬뜩한 경고를 했어요. 한국의 출산율이 인구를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된다고요. 지금 추세라면 삼 세대 후인 구십 년 뒤에는 한국 인구가 현재 삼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들죠. 이건 정말 재앙 수준입니다. 머스크는 한 나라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가 있다고 했죠. 바로 성인용 기저귀가 아기용 기저귀보다 많이 팔릴 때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미 올해인 이천이십육 년에 이 지점을 넘어섰죠. 이제 거리에 아기 울음소리는 사라지고 휠체어를 탄 어르신들만 가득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교육부가 발표한 최신 자료예요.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생이 이십구만 팔천백칠십팔 명입니다. 결국 삼십만 명 선이 예상보다 일 년이나 일찍 무너진 겁니다. 머스크는 이렇게까지 말했죠. 이런 추세가 계속되면 북한은 남침할 필요도 없다고요. 그냥 걸어서 국경을 넘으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라를 지킬 젊은이가 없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 예언은 로봇이 사람보다 많아지는 시대가 십사 년 안에 온다는 사실입니다. 머스크는 다보스에서 단언했죠. 미래에는 로봇 개체수가 팔십억 인류를 훨씬 넘어설 거라고요. 지금 테슬라 공장에서는 옵티머스 로봇 몇 대가 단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이 되면 더 복잡한 일을 할 수 있고 내년 말쯤이면 일반인에게 판매가 시작되죠. 이 로봇은 자녀를 돌보고 노부모를 간병하며 반려동물까지 관리해요. 집안일은 기본이고 공장에서 용접도 하고 부품도 나르죠. 여러분은 우리나라가 로봇 밀도 세계 일 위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제조 인력 만 명당 로봇 대수가 세계 평균보다 일곱 배나 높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머스크가 예고한 로봇 혁명의 파도가 가장 먼저 우리나라를 덮친다는 뜻이죠. 울산이나 창원 같은 제조업 도시를 한번 보시죠. 지금은 수만 명의 숙련공이 연봉 억대씩 받으며 일하지만 삼 년 뒤면 어떻게 될까요? 공장이 불 꺼진 다크팩토리가 되고 사람은 아주 극소수만 남게 됩니다. 그럼 그 지역 아파트 값은 어떻게 될까요? 지역 상권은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요? 모든 노동이 기계로 대체되는 이 시점은 결국 돈의 가치마저 흔들리게 만듭니다. 지능과 노동이 공짜가 되는 세상에서 우리가 믿어온 자산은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모든 비용이 바닥으로 수렴하는 이 놀라운 경제적 현상은 우리의 은퇴 설계도를 완전히 다시 쓰게 만들 겁니다. 지능과 노동이 공기처럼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자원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풍요를 맞이하게 될 거예요. 여섯 번째 예언은 지능과 노동의 가격이 영원에 수렴한다는 소식이죠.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머스크는 현재 우리가 지불하는 물건값의 대부분이 사실은 인건비라고 설명했습니다. 빵집에서 빵 하나를 삼천 원에 사면 밀가루 값은 얼마 안 되죠. 그 빵을 굽는 제빵사의 월급과 가게 직원의 인건비가 가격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로봇이 모든 노동을 대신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건값에는 오로지 원자재 가격과 전기료만 남게 됩니다. 머스크는 노동이 자본 비용과 전기료의 문제가 될 것이라고 했죠. 우리 박 사장님이 식당 하실 때 가장 머리 아픈 게 사람 쓰는 일이지 않습니까? 월급 주고 사 대 보험 들어주고 매년 오르는 최저임금 맞춰줘야 하죠. 그런데 한 번 사면 평생 월급 안 줘도 되는 로봇 요리사가 있다면요. 전기료 조금만 내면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 그럼 음식값은 지금보다 훨씬 뚝 떨어지겠죠? 머스크는 이걸 탈화폐화라고 불렀습니다. 돈의 힘이 점점 약해진다는 뜻이죠. 지금까지는 의사 한 명을 키우는데 십일 년이 걸리고 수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진료비가 비쌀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인공지능 의사는 한 번 만들면 복사하는데 돈이 거의 들지 않아요. 십일 년이라는 긴 세월이 단 일 초로 압축되는 셈입니다. 지능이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자원이 되는 시대가 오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풍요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이 놀라운 변화는 결국 일곱 번째 예언인 보편적 고소득 시대로 연결됩니다. 여러분의 은퇴 계획을 송두리째 바꿀 내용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믿어왔던 저축과 연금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정부가 돈을 많이 나눠줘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물가가 파괴되면서 나타나는 새로운 부의 형태입니다. 일곱 번째 예언은 바로 보편적 고소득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높은 수준의 소득을 누리는 사회라는 뜻입니다. 물건과 서비스 가격이 바닥으로 떨어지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김 과장님이 지금 무릎이 안 좋아서 병원 가려는데 대학병원 예약 잡기도 힘들고 비용도 만만치 않죠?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실력 있는 의사는 한정돼 있는데 아픈 사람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공지능 의사가 보급되면 수만 명의 환자를 동시에 진료할 수 있어요. 지능의 공급이 무한대가 되는 것이죠. 그럼 병원비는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택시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운전기사님 인건비가 대부분이지만 자율주행 로봇이 운전하면 전기료와 차량 유지비만 남습니다. 지금의 십분의 일 수준이 되는 거죠. 식료품비가 지금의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고 관리비나 교통비가 거의 안 들면 우리가 받는 연금의 가치는 어떻게 느껴질까요? 지금은 백만 원으로 한 달 살기 빠듯하지만 물가가 십분의 일로 떨어지면 그 백만 원은 지금의 천만 원과 같은 가치를 갖게 됩니다. 이것이 머스크가 말하는 진정한 풍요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런 유토피아를 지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숙제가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모든 기계와 지능을 움직일 거대한 동력원이죠. 여덟 번째 예언은 바로 에너지가 미래의 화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머스크는 로봇 시대의 핵심은 결국 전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억 대의 로봇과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가 뿜어낼 에너지는 과연 어디서 오게 될까요? 여덟 번째 예언은 에너지가 미래의 화폐가 된다는 사실이죠. 머스크는 로봇 시대의 핵심은 결국 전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억 대의 로봇이 돌아가고 초거대 인공지능이 가동되려면 어마어마한 전기가 필요해요. 머스크가 제시한 해법은 태양광과 배터리입니다. 그는 복잡한 신기술이 필요 없다고 했죠. 이미 입증된 기술의 규모만 확장하면 충분하다는 논리예요. 태양은 지구 표면으로 에너지를 쏟아내는 거대한 핵융합 반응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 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에너지는 인류가 현재 소비하는 에너지의 수만 배에 달하죠. 머스크의 계산에 따르면 미국 텍사스 일부 지역에 가로 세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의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충분합니다. 테슬라 메가팩 같은 대용량 배터리에 저장하면 미국 전체 전력을 충당할 수 있죠. 핵심은 이십사 시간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배터리 저장 기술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류는 이미 그 기술을 완벽하게 갖고 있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에너지 value chain을 장악한 기업과 국가가 미래를 지배한다는 뜻입니다. 석유 시대에 중동이 부자였던 것처럼 태양광과 배터리 시대에는 새로운 부의 지도가 그려지죠. 전기가 곧 돈이고 전기가 곧 국력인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에너지 수입국에서 에너지 자립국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이 거대한 에너지 혁명의 파도 속에서 우리나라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머스크는 위기에 빠진 한국을 위해 아주 구체적인 생존 전략을 제시했죠. 마지막 아홉 번째 예언에 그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수명 연장의 꿈에 대한 이야기죠. 노동과 지능이 흔해지는 세상에서 인간이 가진 가장 소중한 자산은 결국 건강한 시간이에요. 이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지면 여러분의 미래 설계도는 비로소 완성될 거예요. 마지막 아홉 번째 예언은 한국의 선택지는 딱 세 가지뿐이라는 사실이에요. 머스크는 한국이 살 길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그리고 수명 연장이 바로 그것이죠. 사람이 부족하니 기계가 대신하고 남은 사람들은 더 오래 건강하게 살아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특히 수명 연장에 대해 머스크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했죠. 우리 몸 안에는 노화를 조절하는 시계가 있고 이 프로그램만 바꾸면 수명을 늘릴 수 있다는 거예요. 머스크는 인류가 조만간 백오십 세까지 사는 세상을 맞이할 것으로 보고 있죠.
우리 시니어분들도 지금의 청년들처럼 활기차게 이백 세 시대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사람이 부족한 자리를 로봇이 채우고 우리는 건강하게 오래 살며 지혜를 나누는 사회입니다. 이것이 성공한다면 한국은 멸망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 모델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지금 환율 천사백사십일 원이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여러분의 일자리와 자산 가치가 삼 년 안에 완전히 뒤바뀐다는 사실이죠. 머스크는 변화가 점진적이지 않고 폭발적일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급격한 패러다임 전환의 입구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거대한 파도 위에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스스로 결정해야죠. 여러분의 은퇴 이후 삶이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전성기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능은 인공지능이 채워주고 노동은 로봇이 대신해주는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머스크는 이 모든 변화가 결국 인간의 행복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말하죠. 기술의 발전이 우리에게 선물할 가장 큰 가치는 바로 자유라는 이름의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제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고 인생을 즐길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가 왔어요. 머스크의 예언은 공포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를 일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가 예고한 한국의 삼 년 뒤 모습을 아홉 가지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 일, 오늘이 바로 그 거대한 변화의 원년입니다. 범용 인공지능의 등장부터 로봇이 인간을 넘어서는 순간까지 모든 게 지금부터 시작되죠. 머스크는 다보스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변화는 결코 점진적이지 않고 폭발적으로 찾아올 것이라고요. 우리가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급격한 패러다임 전환의 입구에 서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런 격변의 시기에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해야 할 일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인공지능을 두려워 말고 친구처럼 곁에 두고 써보는 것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매일 한 번씩 대화해보고 궁금한 것을 물어보며 기술과 친해져야 합니다. 익숙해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남들보다 훨씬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평생 공부를 멈추지 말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갖는 것이죠. 기술이 발달할수록 세상은 더 복잡해지겠지만 아는 만큼 더 크게 즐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문법을 배우는 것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배움의 즐거움을 깨닫는 순간 미래는 두려움이 아니라 설렘으로 다가옵니다. 세 번째는 무엇보다 철저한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인공지능 의사가 나오고 수명 연장 기술이 발달해도 기본이 중요하죠. 내 몸이 기본적으로 튼튼해야 기술이 주는 온갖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백오십 세 시대를 맞이할 준비는 바로 오늘 여러분의 식단과 운동에서 시작됩니다. 머스크는 낙관주의자가 되는 것이 삶의 질면에서 훨씬 낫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급변하고 환율이 널뛰어도 우리가 중심을 잡고 준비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거예요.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축복입니다. 여러분은 분명 이 변화의 파도를 타고 더 높이 비상하실 거라 믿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고달픈 노후가 아니라 기술의 축복을 누리는 가장 풍요로운 황혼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은 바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입니다. 함께 준비하고 함께 나아갑시다. 지금까지 쏙쏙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